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에스라 팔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이 왕위에 있을 때에 나와 함께 바벨론에서 올라온 족장들과 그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비느하스 자손 중에서 게르솜이요, 이다말 자손 중에서는 다니엘이요, 다윗 자손 중에서는 핫두스요, 스가냐 자손 곧 바로스 자손 중에서는 스가랴니 그와 함께 족보에 기록된 남자가 백오십 명이요, 바핫 모압 자손 중에서는 스라히야의 아들 엘 여호에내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이백 명이요, 스가냐 자손 중에서는 야하시엘의 아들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삼백 명이요, 아딘 사람 중에서는 요나단의 아들 에벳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오십 명이요, 엘람 자손 중에서는 아달리아의 아들 여사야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칠십 명이요, 스바댜 자손 중에서는 미가엘의 아들 스바댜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팔십 명이요, 요압 자손 중에서는 여히엘의 아들 오바댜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이백십팔 명이요, 슬로밋 자손 중에서는 요시뱌의 아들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백육십 명이요, 베베 자손 중에서는 베베의 아들 스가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이십팔 명이요, 아스갓 자손 중에서는 학가단의 아들 요하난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백십 명이요, 아도니감 자손 중에 나중된 자의 이름은 엘리벨렛과 여우엘과 스마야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육십 명이요, 비그왜 자손 중에서는 우대와 사붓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칠십 명이었느니라. 내가 무리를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에 모으고 거기서 삼 일 동안 장막에 머물며 백성과 제사장들을 살핀즉 그 중에 레위 자손이 한 사람도 없는지라. 이에 모든 족장 곧 엘리에셀과 아리엘과 스마야와 엘라단과 야립과 엘라단과 나단과 스가랴와 므술람을 부르고 또 명철한 사람 요아립과 엘라단을 불러 가시바 지방으로 보내어 그곳 족장 잇도에게 나아가게 하고 잇도와 그의 형제 곧 가시바 지방에 사는 느디니 사람들에게 할 말을 일러주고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섬길 자를 데리고 오라 하였더니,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고 그들이 이스라엘 손자 레위의 아들 말리의 자손 중에서 한 명철한 사람을 데려오고 또 세레뱌와 그의 아들들과 형제 십팔 명과 하샤바와 므라리 자손 중 여사야와 그의 형제와 그의 아들들 이십 명을 데려오고 다윗과 방백들이 레위의 사람들을 섬기라고 준 느디니 사람 중 성전 일꾼은 이백이십 명이었는데 그들은 모두 지명받은 이들이었더라. 아멘.
매일 성경 순서에 따라 에스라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에스라와 함께 돌아온 사람들의 명단을 다루고 있습니다. 여기 나온 사람들은 믿음의 사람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명단에서 일 절과 이 절은 제사장들의 족보를 다룹니다. 비느하스의 자손 게르솜, 이다말 자손 다니엘은 아론에게서 나온 제사장 그룹을 가리킵니다. 이들은 성전에서 섬길 자들입니다. 그리고 삼 절에서 십사 절까지 제사장 가문이 아닌 자들 중에 대표 가문들을 다룹니다. 그런데 가문을 소개하는데 지파를 소개하지 않습니다. 이는 북이스라엘이 망하면서 지파의 개념이 흐려졌기 때문입니다. 아마 유다에서 끌려갔던 자들이니 유다 지파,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나온 이름들은 전체 지파를 가리킨다기보다 남유다에서 끌려갔던 그런 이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돌아갈 사람들을 모으는데 십오 절에 문제가 생깁니다. 모인 자들을 살펴보니 그들 중에 레위 자손이 없는 겁니다. 다시 돌아가 섬길 사람 중에 레위 사람이 없습니다. 성전에서 섬기려면 제사장만 있어야 할 게 아닙니다. 레위인도 있어야 합니다. 이런 문제로 에스라가 족장들을 불러 의논을 합니다. 그리하여 성전을 위해 일꾼들을 세우는 것으로 오늘 본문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에스라와 돌아갈 사람들은 처음 돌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이들 이전에도 유다 땅으로 돌아간 이들이 있었습니다. 팔십 년 전에 고레스 왕이 칙령을 내렸을 때 그때 약 사만 명이 돌아갔습니다. 이들은 돌아가서 성전을 재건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차 시기입니다. 성전은 세워졌지만 그러나 질서가 잡히지 않은 때입니다. 공동체도 그렇습니다. 성전이 중심을 잡지 못하고 또 백성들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돌아갈 사람들, 에스라와 함께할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성전 재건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공동체를 재건하는 일을 해야 합니다. 거기에 함께한 사람들이 오늘 본문에 있습니다. 그 명단을 살펴보면 이 가문을 따라 분류하면 열두 가문으로 묶을 수 있습니다. 이는 의도적으로 열두 지파를 떠올리게 합니다. 돌아가 새로운 공동체를 세울 사람들을 야곱의 열두 아들 열두 지파를 상기하며 또 그 마음으로 가게 했던 겁니다. 귀환에 동참한 자들도 그런 마음이었을 겁니다. 유다 땅에 돌아가는 일은 쉬운 일은 아닐 겁니다. 이들은 태어날 때부터 바벨론에서 나고 자랐습니다. 그러니 유대가 고향도 아닙니다. 우리로 치면 재미동포 삼, 사 대쯤 될 겁니다.
거기서 터전을 잡은 사람들, 그런데 그 모든 걸 포기하고 돌아가는 게 쉽지는 않았을 겁니다. 돌아가서 할 일도 많을 겁니다. 공동체도 다시 세워가야 합니다. 그리고 이미 있던 사람들과 충돌도 감수해야 됩니다. 생각지 못한 어려움도 있을 겁니다. 그런 점에서 십오 절에 레위 사람이 없는 까닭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성전이 세워졌지만 건물만 세워진 것이지 제대로 정비되지 않았습니다. 거기서 예배드릴 제사장과 일할 사람들 또 제대로 체계가 잡히지 않은 겁니다. 그러니 레위 사람들이 지원하지 않은 겁니다. 어쩌면 레위 사람들은 제사장에 비해 자신들의 역할이 작을 거라 생각한 것도 있을 겁니다. 그만큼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공동체를 세워가는 일, 믿음으로 새롭게 하는 일, 이 일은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물론 힘든 일이지만 주님께서 받으실 만한 일입니다. 물론 그 일에 각자 역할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일에 참여할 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 각자도 그렇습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는 것이 쉬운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눈에 띄지 않고 또 내가 한 수고를 인정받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그 모든 수고를 기억하실 겁니다. 그 수고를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공동체를 세워주실 겁니다. 그 수고한 자들은 새로운 믿음의 조상들로 사용하실 겁니다. 그렇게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함께 결단하며 결신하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이 민족 가운데 무너진 영역들이 다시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나라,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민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어린 자녀들 말을 배울 때부터 또 주님의 말씀을 배우게 하시고 또 걸음을 배울 때 주님과 동행하는 법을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을 양육하는 부모들이 지치지 않게 하시고 믿음으로 자녀를 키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어린 자녀들을 섬기는 전도사님과 교사들에게 주님 은혜 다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자들에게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병상에 있는 자들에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영과 육의 치료자가 되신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태의 열매를 놓고 기도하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저들에게 복된 소식을 허락하여 주시고 저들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리고 이번 주에 대입 수능 시험이 있습니다. 지금껏 애쓰고 수고한 것들이 헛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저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그들에게 주어진 길을 걸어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학을 넘어 그들 평생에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멀리 나가 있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유학으로, 취업으로, 군 복무로 나가 있는 자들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손이 닿지 않더라도 주님의 팔로 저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온 권속들, 온라인으로 참여하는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 기도가 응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함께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